안녕하십니까, 타본놈의 김현규입니다. 오늘은 제가 쌍용의 코란도 투리스모를 한 대 가지고 나왔는데요. 차량 소개에 앞서 저희 타본놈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삼 일 동안 차를 타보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 있다는 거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그때 발생하는 이제 저희가 예약금을 오십만 원 받습니다. 요거는 구매를 안 하시게 되면 전액 다 환불을 해드리는 금액이고요. 그때 이제 이동간의 탁송비랑 주유비, 그 보험비 정도만 부담을 해주시면은 직접 찾아오실 필요 없이 저희가 계시는 곳까지 차량을 탁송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차량은 보증을 연장해 드려요. 자세한 부분은 이제 유선 상담 주시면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럼 이 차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이 차는 투리스모고요. 사륜 구인승이에요. 등급은 알엑스 구인승입니다. 보시면 차량은 제가 서울에서 갖고 왔어요. 상도동쯤 가서 갖고 왔는데 차량 상태 굉장히 좋았고요. 이 차 썬루프는 들어가 있고 차주분께서 그 형제분들이 캠핑을 할 때 그 세컨 차로 쓰시던 거예요. 안에 리무진 시트랑 뒤에 견인고리 장치까지 따로 이제 차를 꾸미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코란도투리스모 하부 상태입니다. 지금 뭐 보시면은 서스펜션이나 이렇게 차량 뭐 프레임이나 축대 전혀 부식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도 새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저 앞바퀴 쪽에 보시면 등속 조인트 같은 것들, 서스펜션이랑 쇼바 어, 부식 없이 다 괜찮은 상태로 보입니다. 앞 범퍼 쪽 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면은 스톤 칩이나 그런 거 보이지 않고요. 조수석 라이트 깨끗하고요. 상단부, 하단부 보면은 하단부에는 조금씩 묻어있는 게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뭐 깨지거나 찌그러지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도 깨끗하고요. 여기는 이 차는 전방 카메라까지 이제 지원이 되는 등급이에요. 이렇게 가고 이제 운전석 쪽 라이트 봐도 깨지거나 습기 차거나 백태 현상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쪽 휀다예요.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봐도 타이어 거의 새 거예요. 이분이 저한테 주시기 한 달 전에 다 갈았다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상태 좋고요. 크롬 휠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요거는 뭐 등이 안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약간 조금씩 묻어 있는 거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뭐 깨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네, 문콕은 보이지 않고요. 운전석 문자 깨끗하고요. 스테프 쪽에 사이드 스텝을 해놨는데요.
이쪽에 조금 묻어 있어요. 요거 그렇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니까 딱, 어, 닦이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사이드 스텝도 깨끗하고요. 뒷문짝도 깨끗합니다. 네, 뒤쪽 휀다 쪽으로 왔는데요. 굉장히 넓어요. 근데 뭐 찌그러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뒷바퀴도 새 거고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크롬 휠 들어가 있고요. 뒤로 가보겠습니다. 예, 뒤에 감지기, 후방 감지기 삼 구 잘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이게 견인고리 장치가 되어 있어요. 보면은 핀수가 육 핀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트렁크에는 이게 지금 삼 열 시트인데 지금 떼놓은 상태예요. 요거 제가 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빼고 보시면 지금 이게 사 열 시트예요. 사 열 시트는 아마 뒤로도 되고 앞으로도 폴딩이 될 거예요. 차박 요즘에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차박으로, 차박용으로도 쫙 펴서 쓰시면 용이할 것 같아요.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발이 남아요. 제가 누워도. 요거 베개는 요거나 베개 쓰시면 될 것 같고, 시트를 개조해서 이게 원래 앞쪽으로 폴딩이 됐던 걸로 아는데 그 전에는 투리스모가 굉장히 이것도 괜찮네요. 요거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고, 트렁크 쪽 라이트랑 이런 것도 깨지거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하고요. 뒤에 보면 조금씩의 흠집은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 그리고 뒷바퀴 봐도 이쪽도 갈았기 때문에 새 거고, 이쪽 휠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문콕이나 이런 거 있는 거 한번 봐볼게요. 문콕 같은 거. 예, 문콕은 보이지 않고요. 지금 도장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 새 거예요. 이쪽 휠도 휠이 네 짝 다 깨끗합니다. 요, 요거는 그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아까 내부를 잠깐 뒷좌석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이제 또 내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코란도 투리스모 내부입니다. 지금 뒷 운전석이고요. 예, 카니발이랑 다르게 약간 좀 비교가 되긴 하는데 이거는 이런 식이에요. 슬라이딩 도어가 아닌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리무진 시트를 다 튜닝을 해놔가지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이렇게 완전히 누워져요. 제가 아까 한번 보여드렸는데 짐 실으실 때도 전혀 뭐 부족함 없으실 것 같고, 차 안에서 차박하실 때도 뭐 좁거나 그러진 않으실 거예요. 모니터도 이게 작동을 하거든요. 사용 설명서랑 그런 거 차에 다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딱 리무진 시트에 코일 매트까지 다 돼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까지 이렇게 달려있는 게 눈에 들어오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만 삼천사백이십사 킬로미터예요. 여기 정품 랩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센터 fascia 보면은 약간 좀 다른 차랑 다르게 약간 좀 차 내부가 약간 좀 어색한 느낌은 있어요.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방 카메라를 켜면은 이렇게 전방이 나오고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미션도 변속했을 때 크게 뭐 탁탁 소리가 나거나 튕김 현상은 없어요. 쌍용차가 미션이랑 부식이 조금 문제가 많았던 차들이긴 한데 이 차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핸들 보면은 이쪽에 핸들 열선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옵션도 정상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이 차는 이 점 이 구 인승이기 때문에 속도 제한은 없어요. 십일 인승부터 이제 속도 제한이 들어가기 때문에 속도 제한 없다는 것까지 참고해 주세요. 요걸로 차량 내부까지 설명 마치고 나가서 마무리해 드릴게요. 코란도투리스모 차량 외부와 내부 간단하게 소용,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차는 이천십오 년에 나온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만 삼천 킬로미터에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교환 하나도 없이 완전 무사고 판정 받았고요. 하부 쪽으로 봐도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이 올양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가는 천삼백오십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카니발이랑 좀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카니발에 비하면 조금 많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금액, 그래가지고 금액적인 면도 같은 연식으로 카니발을 봐도 이 연식으로 보시려면은 거의 한 키로수 한 십만 후반대나 이십만대까지는 보셔야 돼요. 시트 다 돼 있고 천정 티비까지 돼 있습니다. 뭐 따로 꾸미실 필요 없고 저거 뒤에 견인장치도 저희가 구조 변경까지 다 확인했으니까요. 뭐 따로 사-, 사용하시는데 돈 크게 들어갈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판매 가격 천삼백오십만 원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